야, 죽고 싶냐? 야, 눈 챙겨. 야, 이모, 야, 원투데이? 어. 아, 이모가 무슨 일이 있었어?
아, 아 아무 일도 없어.
<laughs> 마인크래프트 가챠 포켓몬 생존기를 가져와 봤고요. 오늘은 도리님 개인적인 사정으로 빠지는 거 빼면은 뭐 평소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있었어?
개꿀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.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아, 아무것도 없었어.
맞아요.
이모가 혹시 너 벌레 땅 타입 소환권 또 있니?
원래 땅이요?
나 꿈을 못 버렸어.
어떤 꿈이요?
저도 꿈을 못 버렸어요.
나와라 토중몬.
<laughs> 와.
형님 기다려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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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퍼볼이야. 여기 하이퍼.
아야, 그 몬스터볼 하나만 만들어줘. 몬스터볼 하나만.
그 아이만을 위한 전용 몬스터를 만들어줘.
어, 나의 껍질몬의 집을 만들어줘.
확정 전설 소환.
어떤 전설을 소환할 수 있지?
에스더 고스트인 루나라를 딱.
오.
오, 루나라. 야, 몬스터볼은?
저 그 디아님이 저 캐와야 돼요. 없어요.
오, 그래?
아니야, 나 지금 나무로 굽고 있어.
그러면 저 밑에 판은 다 됐으니까 그거 꽂고 판 만들고 저한테 넘겨주시면 돼요.
다음으로 저는 몬스터볼도 있으니까 토중몬을 키워서 껍질몬 만들 수 있게 레벨업 많이 하거든요, 이거?
혹시
토중몬의 모습이 아이스크 뿐만 아니라, 그렇지, 껍질몬이다.
오.
나머지는 다 집어넣어.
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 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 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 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
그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다고 한다.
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
어, 오늘은 뭐 할까요? 어,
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요.
그러게요.
뭐 잡지?
뭐하죠?
형님 저 엔더진주 하나만.
어, 너 루나라 잡았니?
저 죽였어요.
왜?
그 생각보다 세더라고요.
오.
감사합니다.
네, 슬픈 이야기네.
어?
삐. 잡을 만한 포켓몬이 또 뭐 있을까? 아, 확실히 루카리오. 야, 금 좀 많이 얻어와주라, 디아나.
냄.
상자 털면 막 금 같은 거 많이 나오거든?
냄.
엄마야, 뭔 소리야?
크리퍼 빵빵 터지는 소리.
빵빵 빵빵하게.
터져라. 아, 거기 넌 그 세대니?
어.
<laughs> 아니 저 근데 정작 그 노래 들어는 봤지 애니메이션 안 봤어요.
잠시만.
출처 맞네.
조용히 하자. 님이 할 말은 없음 최소한.
맞네.
오! 격투 타입 뭐 쉽게 얻을 수 있는 걸 찾았다.
어떤 거예요?
웃겼네.
죽어라, 좀비 피그맨.
뭐라?
어휴, 너무 많아요.
감당 가능해요?
여기 인벤 세이브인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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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이름표 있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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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오케이. 들어와. 그렇지.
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곧 아재민이 좀비 피그맨에게 살해당했습니다.
아니야, 다 잡았다.
과연?
금검 하나도 안 떴니? 금 조각만 떴네? 아, 그래도 시간 대비 금을 모으는 것보단 빨라.
까비. 오.
어,
어, 금검 떴다. 이렇게 금검 럭키펀. 어, 금검 떴다. 뭐야? 우와!
뭐야?
아재민님이 좀비 피그맨에게 살해당하였습니다.
<laughs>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에이, 마크 원투데이잖아.
아재민님이
그치?
설마 좀비 피그맨한테 죽겠어.
어라.
안 죽어, 안 죽어. 금검 개 많아. 좋아.
진짜 안 죽었어?
아, 아예 금도 주네? 잡다 보면?
오.
아 맞아. 진짜 낮은 확률.
어, 나 몰랐어. 마크에 대한 지식이 늘었다. 나 마크 몇 년 차지? 이제 진짜 십 년 될 텐데?
헐.
기본적으로 최소 팔 년 아니야 다들?
십 년 만에 알게 된 사실이야? 어... 뭐야, 여기까지 쫓았니?
재민님, 금 스물여덟 개 구해왔습니다.
왜?
아씨.
좋다. 그러면 조합.
자.
우리는 절대 욕 하나 쓰지 않는 클린한 키즈 유튜버라고?
맞지, 맞지?
조심해.
응, 응.
방송할 땐.
방송, <laughs> 방송할 땐 왜부터 평소에도
<laughs> 아, 그 평소에도 뭐야?
맞지?
평소에도 야, 죽고 싶냐? 야, 눈 챙겨. 야, 이모. 야, 원투데이? 어. 아, 이모가 무슨 일이 있었어?
아, 아 아무 일도 없었어.
<laughs>
제가 이렇게 살아요, 여러분.
뭐, 왜, 뭐가 이렇게 산다니 무슨 소리야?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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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제가 루나라 겨우겨우 잡아가지고.
아, 이모가 왜 그래? 왜 이렇게 똥 씹은 표정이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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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마일.
<laughs> 나 내가 먼저 할게. 격투 타입 열여덟 개.
네.
네, 조금씩 좀 먹.
과연 여기서 순수 격투가 많이는 없거든 그래도.
그쵸.
그쵸?
과연 리오르가 뜰지? 어?
오, 개영모.
어, 노가드?
야, 노가드? 노가드 땅 가르기?
과연?
아니야, 노가드 아니에요. 아, 근데 특성 변경권 있잖아. 일단 킵.
응, 그니까.
일단 킵.
뭐야 이 마그탕은.
야, 마크탕.
가죽을 주네?
해놨어요.
카포에라.
오.
아파해라 경험치.
생각보다 격투 단일이 많네.
제발. 베루키. 아이씨.
오.
이거 경험치도 안 된다. 무시한다.
되게 오랜만에 본다.
어?
어? 어, 너, 아, 창파가 놀라 제라오라고 왜 뜨나 했네.
야.
아, 제라오란다. 제르나스가 왜 뜨나 했네.
그러니까.
참, 어? 야, 깃털 생겼어.
굿.
아, 얘도 결국 새구나. 격투 타입이라고 해도.
맞네.
아니, 또 이제 괴력몬만 나오면, 근육몬만 나오면 되나? 어? 아, 진짜 근육몬 떴네.
어, 사육기 오랜만이다. 아, 진짜 떴네.
와, 근육모 나왔어. <laughs> 어?
어? 어? 어?
어?
어?
어? 어? 어? 어.
또룡, 잠시만.
님 수준도 나랑 똑같다니까 내가 말하잖아.
아야, 이거 리오르가 없는 거일 수도 있어.
어.
음, 이거 킹리저 카심이야. 잠시만, 난 멀리서 이거 한 세트만 써보고 올게.
네.
네, 그다음 뽑기 캐시시면 돼요, 명령으로.
어, 나왔네?
리온 나왔다고 합니다. 네.
바로 뜨네?
재민님도 나랑 똑같은 수준이라니까.
네.
어? 안 나와.
하지만 하지만 마지막 요 하나 남은 격투 타입 소환권에서 리오르가 뜨면 어떻게 할 건데?
그럼 똑같은 수준이 아닌 거죠.
과연?
그래?
그건 주작인 거지.
오케이. 한번 뛰어보는 걸 합시다.
어, 안 나와.
와, 오지게
절대 안 나와.
와, 나 저거 처음 봐.
오진다. 어라. 그래, 이거 내가 봤을 땐 싸움 걸리지 말고 깻모 써서 한 번만 호다닥 가볼게. 호다닥 호다다닥. 리오르 마자젠타 뭐야? <laughs> 야, 자마젠타 떴다.
뭐야? 자마젠타가 떴네, 그 와중에.
이 호도독이 맞다니까?
오.
자마젠타 잡을 사람
나 아니야.
오케이. 킥볼 한번 던지러 가겠습니다.
리오르 바로 잡아주고요.
아니,
퀵볼 던지면 나도 한번 잡아볼게. 안 잡히면?
냉. 킥볼 툭. 바로.
이나?
과연? 한 번? 두 번? 세 번? 어? 나 왜 이렇게 안 좋아?
안돼 안돼.
나 너무 슬퍼.
그럼 나는 오로라빔?
살짝.
또 뛰었다. 씨.
야, 얘 잡으면 다이아가 못 줘. 개꿀임.
한 번만 더 쓰면 되겠죠, 재민님.
안 죽겠지? 안 죽겠지?
그렇지.
오,
안 죽겠지? 오!
하이퍼볼.
사포!
이건 잡았다. 이 정도 피면 무조건 잡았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
과연?
아이씨, 못 잡았는데요 이미.
아, 떴네.
어, 완력
한 번 더 잡으라는 거 아니에요?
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
캐몬 저 방금 만들었어요. 이제 오삼임.
요 정도.
말력 참호.
이모가 이런 전설의 포켓몬 하나 못 잡니?
오.
다음으로 야, 잉어킹을 가져오면 블랙 잉어킹으로 바꿔줘. 근데 우린 잉어킹을 얻기가 귀해. 여기서도. 단일 물 타입 굉장히 많거든.
물량론이 이제.
단일 물 타입.
어이구야, 어렵네.
음.
어, 굉장히 어려워. 그 다음에 전
와!
잡았어?
시작!
요,
드디어? 에짜. 재민님.
음,
오십 퍼센트 게임 해볼래요?
뭔데?
제크롬을 뽑는 겁니다.
전기 드래곤이 하나 더 있나?
전기 드래곤.
제크롬 말고 하치래곤.
치드래곤, 치드래곤, 파치드래곤.
파치드래곤 있대요. 오십 퍼센트거든요? 한번 해보시죠.
근데 이러면 무조건 제크롬이지.
오, 뭐야?
오, 뭐야?
봐봐.
나도 나오나? 뭐, 나도 나오네? 뭐야? 왜 이렇게 잘 떠?
뭐야, 왜, 왜 님 도야? 님 건달이 그렇게 많았어?
생각보다 잘 뜨네.
어, 나고!
또 피, 피 또 이 점 오 퍼센트 딱 좋아요.
야, 이분이 왜 이렇게 못 뛰었어?
한 번, 두 번, 어이 삼일 박치기.
땡.
어, 이 전설은 그렇게 쉽게 잡히는 게 아니라고.
한 번,
내가, 내가
어허.
두 번, 세 번, 네 번 잡았어.
똥꼬로 했는데 설마 님들이 쉽게 잡히겠어? 이건 신발.
<laughs> 뭐라, 이몽, 이몽이 뭐라 했니?
어라? 어라?
아야야야, 슈즈, 슈즈, 슈즈.
어라?
슈즈.
오.
삐. 이걸 왜 못 잡지?
이거 왜 못 잡지? 이상하다.
누구는 하이퍼볼을 삼십 개 쳐박아 잡히는데 저건 뭐냐고요?
난, 난 두 개만에 잡혔는데? 이상하네.
어라?
세상이 나를 억간다고!
어라?
이상하네. 나는 두 개만에 잡혔는데 이상하네.
어라? 이상하다. 어?
이걸 왜 못 잡지?
세상이 나를 억간다고!
그러니까.
난 꼬리선을 소환해야 돼.
각각 포켓몬 타입.
아니 꼬리선 소환해야 된다니까 아르세우스 나오고 있네. 잡을 사람.
바로 그냥 퀵볼!
야, 레지기가스! 아르세우스 또 나왔어.
어떤 사람은
어, 제크롬 잡았다.
아니 뭔데 아르세우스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? 꼬리선 나오라고!
아르세우스 잡자.
자, 거의 다 써가는데 꼬리선 한 마리 안 나와주나?
이게 잡히면 좀
아르세우스 마지막에 또 나오네 씨.
아.
어... 약간 이로치보단 요즘은 특수폼이 대세라고요?
진화 도구 선택권이요.
제르네아스 특수폼이 Creator Release Mode가 뭐야? 이게 뭐야?
몰라요. 근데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
보기만 하자.
그러면 큰 차이 없.
오이 깜짝. <laughs> 엄청 큰 차인데?
달라요?
엄청 큰 차인데?
이게 뭐예요? 저 루돌프 아니에요?
어? <laughs> 그러니까 엄청 큰 차인데.
많이 크네. 잘못 알고 있었나봐요.
이게 뭐야?
그 보상으로.
어? 어? 이걸로 하겠습니다.
오. 좀 무섭게 생겼어.
오! 이따가 넌 이 폼이다.
간지 껍질몬. 어차피 껍질몬은 난 최강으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.